고양이 바이러스 시리즈 2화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란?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고양이에게 흔히 발생하는 바이러스로 대부분은 장에 국한된 가벼운 감염을 일으키지만 일부는 변이를 통해 전신성 복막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2. 감염 경로는? 감염된 고양이의 배설물, 오염된 화장실, 사료 접시 등을 통해 퍼집니다. 다묘가정, 보호소, 고양이 카페 등에서 집단 감염 가능성이 높습니다. 3. 잠복기는? 보통 수일에서 수주입니다. 변이 여부에 따라 증상의 양상이 달라지고 일부는 평생 무증상 보균 상태일 수 있습니다. 4. 주요 증상은? 초기엔 묽은 설사, 구토, 식욕 부진 등 장염 증상. 하지만 변이된 경우에는 복부 팽만, 호흡곤란, 체중 감소, 황달, 신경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5. 치명적인가요? 장염 코로나는 비교적 가볍지만 전신성 복막염으로 발전하면 생존율이 매우 낮아집니다. 빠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6. 예방 및 치료는? 명확한 예방 백신은 없으며 위생관리와 면역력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FIP의 경우 일부 항바이러스제 치료가 시도되고 있습니다. 7. 전염을 막는 방법은? 고양이 화장실과 식기, 장난감 등을 자주 소독하고 다묘 환경에선 격리가 필요합니다. 바이러스는 표면에서 수일간 생존하므로 청결 관리가 핵심입니다. 8. Vbus 활용법. 화장실, 사료그릇 주변 바닥과 고양이 물품 등에 V버스를 분사하면 바이러스 오염을 줄이고 위생적인 환경 유지에 효과적입니다.